2022년 5월 12일 미국 부동산 리포트입니다. 미국 부동산 시장의 호황은 팬데믹 이후 침체된 미국의 금융 및 경제를 회복시키도록 도왔습니다. 전미부동산협회 로렌스 윤 수석 경제학자는 미국 부동산 시장의 주택 가격이 오르고 주택 수요자들의 수요가 심화되면서 경제를 지탱했다고 말하면서도 현재 미국 부동산 시장에서는 사상 최저 수준의 주택 공급량 그리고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등의 요소들이 호황기인 주택시장에 제동을 거는 커브볼을 던졌다고 말했습니다. 커브볼이란 본래 의미는 야구에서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변화구이지만 영어의 관용구로서 예상치 못한 책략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소비자의 뜨거운 주택 수요로 인해 미국 주택 가격은 2020년에 9.1% 상승했고 2021년에 다시 16.9% 급등했습니다. 이러한 주택가격 상승은 이선 도시와 같은 하부 시장에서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주택 가격뿐만 아니라 일부 이선 도시들의 임대료도 급상승하고 있으며 로렌스 윤 수석 경제학자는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향후 몇 달 동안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던져진 커브볼 중에 하나인 주택담보대출 금리의 상승. 로렌스 윤 수석 경제학자는 주택담보대출 금리의 상승을 감안할 때 당장 집을 사는 것이 좋은 투자인지 묻는 수요자들에게 뉴욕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진행한 소비자 대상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중 74%가 상승하고 있는 임대료에 돈을 지불하는 것보다 주택 소유를 통해 장기적인 부를 쌓을 것이라고 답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로렌스 윤 수석 경제학자는 2021년과 2022년을 비교하면 전체 주택 매매가 소폭 감소했지만 코로나 이전으로 되돌리고 있다는 것에 불과하다고 말하며 주택 가격은 하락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김효지 부동산에 주신 관심 감사드립니다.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상담 678-300-6134 혹은 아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